열기구로 파리의 전경을 촬영한 사진가 펠릭스 나다르처럼 부여의 사경을 열기구와 드론으로 촬영하여 알리고 싶었습니다. 부여는 백제의 마지막 수도였으며 백제 금동대향로를 포함한 각종 문화재가 출토되었습니다. 또한 청동기 시대를 대표하는 송국리 문화가 개화했던 유서 깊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먼저 부소산에 있는 낙화암은 타사암으로 불렸으며 의자왕의 수많은 여인들이 꽃잎처럼 백마강에 몸을 던졌다는 전설로 인하여 낙화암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백마강은 충청남도 부여 부근을 흐르는 금강을 말합니다. 백마강에서 말 마자는 크다는 뜻으로 백마강은 곧 백제에서 가장 큰 강을 의미합니다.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은 정림사지에 있는 백제 말기의 화강석 석탑으로 익산 미륵사지 석탑과 함께 두 기만 남아있는 백제시대 석탑으로 희소성이 있으며 한국 석탑의 시조라 할 수 있어 역사적 가치가 있습니다. 석탑의 세부 수법은 정돈된 형태의 세련되고 창의적인 조형이며 격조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 예술적 가치가 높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부여에 위치한 궁남지는 우리나라 최초의 조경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궁남지는 신라의 선화공주와 결혼한 무왕의 서동요 전설이 깃든 곳이기도 합니다. 당시 무왕은 궁의 남쪽에 못을 파 이십여 리 밖에서 물을 끌어다 채우고 주위에 버드나무를 심었다고 전해집니다. 열기구와 드론을 통해 부여의 사경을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항공 촬영을 통해 부여의 문화재와 부여 사경을 알리는 계기가 되길 희망합니다.